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코동입니다. 자, 오늘은 이 도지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자, 영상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도지코인이 좀 조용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 폭발 직전에 좀 차분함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자, 요즘 이 도지코인 겉보기에는 별 움직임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핵심 개발팀, 고래 계정, 대형 거래소 이제 내부 지갑 움직임을 좀 보시면 완전히 다릅니다. 최근에 이 도지코인 쪽에서 네트워크 업데이트 처리, 이제 처리 속도 이제 최적화, 지갑 구조 개선을 발표했어요. 이게 단순한 유지 보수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도지가 다시 메이저로 복귀할 수 있는 자, 강력한 신호예요. 자, 여기 기사를 보시면은 이제 고래들이 강하게 이제 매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아시죠? 이 도지코인. 자, 일론 머스크가 한마디만 하면은 엄청난 폭등하는 코인이에요. 자, 도지코인의 모든 대폭등은 이 시장이 조용할 때 시작이 됐어요. 지금 딱 그 순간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이 도지코인의 좀 차트를 갖고 왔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악마 표시가 있고 번개 표시가 있습니다. 자, 이 번개 표시는 세력들의 매집 사인이에요. 매집 시그널. 자, 이 악마 표시는 세력들의 매도 시그널이에요. 매도 시그널. 자, 이거는 단순한 이 저점과 단순한 이 고점을 나타내는 시그널이 아니라요. 자, 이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받아먹을 때 생기는 번개 표시, 자기들 물량 이 차리, 차익 실현을 할 때 생기는 자, 악마 표시예요. 자, 이십삼 년도 이제 시월 달에 번개 표시가 떴을 때 대략적으로 약 삼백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이 나왔고요. 자, 여기서는 대략적으로 자, 거의 오백 퍼센트에 가까이 이제 사백팔십 퍼센트 정도 이제 수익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 코인 시장에서 약 팔 년 동안 이제 코인 트레이딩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돈을 좀 쉽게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내가 세력을 곧이곧대로 한번 따라 해보자 해서 만든 지표가 이 지표예요. 그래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추적해서 저한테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여러분들, 이 코인 시장에서 정보는 무조건적으로 필수예요. 이 정보를 모르면 코인 시장에서 무조건 죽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실제로 저는 이 시그널을 통해서 매매를 지금 진행 중이고 있고, 그리고 제 교육방에 있는 교육생분들에게 전부 다 이 실시간 타점, 실시간 뭐 비중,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 타점을 보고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좀 축하를 드리고요. 그래서 요즘같이 어려운 장에서 좀 혼자 매매하기 좀 어려우신 분들 저한테 문의를 좀 많이 주십니다. 코동님, 혹시 이 도지 시그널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이거는 혹시 구독자분만 가능한가요? 네, 근데 구독자분들만 좀 전용으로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라, 자, 이 시그널 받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성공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매집 완료, 정확한 시점, 최적의 매수가, 목표가, 비중, 제가 이제 쓰는 이 세력 추적 지표, 세팅 방법까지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입비, 상담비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이제 연락을 주시면 돼요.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성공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실제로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데 세 시간에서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그 사이에 이 시장을 계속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육방에 이 실시간 정보, 시그널 타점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 교육방에 들어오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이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저한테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성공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돼요. 나는 문자 보내기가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 스마트폰 보고 계신다면 자, 영상 아래에 더보기 보이시나요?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한테 문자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 자, 편하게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조금 더 집중을 해주세요. 지금 세력이 조용히 매집 중인 더 강력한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역대급 바닥 다지기 보이시죠? 그다음 거래량이 거의 없는데 이 중간중간에 튀어오르는 매집봉 보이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매집 시그널이 강력하게 점등이 됐습니다. 자, 이걸로 보아서 세력들의 흔적이 명확하고요. 이건 진짜 화산 폭발 직전의 패턴입니다. 근데 이걸 영상에서 종목명을 공개를 하게 되면 가격의 이제 변동성이 급변하고 세력들이 개미들을 안 태우려고 전략을 바꾸기 때문에 저한테 따로 문의 주신 분들에게만 종목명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솔직히 말하면 혼자 매매하시다가 계속 물리고 털리고 기회를 눈앞에서 놓치고 그러다가 멘탈 나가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근데 그게 여러분들의 잘못은 아니에요. 시장은 이 정보가 있는 사람과 정보가 없는 사람의 싸움입니다. 저는 그 싸움에서 여러분의 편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성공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정확한 이제 매집 완료, 정확한 시점, 최적의 매수가, 목표가, 비중 조절, 실제로 제가 쓰는 이 세력 추적 지표까지 모두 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입비, 상담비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백 퍼센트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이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성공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정말 이 손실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 상승장에서 제대로 잡고 싶다, 누군가를 진짜 믿고 따라갈 사람이 필요하다, 저 코동을 믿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마음이 드신다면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제가 여러분의 이 계좌를 지키고 수익을 만드는 방향까지도 이제 끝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계속 하시면 어차피 똑같은 패턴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됩니다. 하지만 함께하면 그 흐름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시장이 조용하다고 기회가 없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 조용한 지금이 가장 큰 기회가 이제 숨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안 오르겠지? 이 코인 끝난 거 아니야? 이런 말이 나올 때 시장을 떠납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순간이 바로 지금 상승의 시작점이에요. 지금 말씀드리는 이 코인, 제가 정말 오랫동안 분석하고 이 세력들의 기관들의 on-chain 데이터를 좀 확인을 마친 코인입니다. 지금 현재 이 코인은 기관 세력 움직임이 명확하고 매집 신호 과거 대비 이제 확장이 되었으며 장기간 눌림이 이제 끝나고 폭발적인 구조 패턴으로 바뀌었습니다. 변곡점 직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이에요. 자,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시장에는 항상 남들이 모르는 코인, 아직 발견되지 않은 코인이 숨어 있습니다. 이번에 이 강한 사이클에서 그런 코인 한두 개가 열 배, 스무 배, 심하면 이 오십 배까지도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기회를 잡느냐 마느냐는 정말 단순합니다. 정확한 타이밍을 아는가, 올바른 방향을 아는가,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가, 이 세 가지예요. 여러분, 제가 이 교육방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들은 정말 시장을 보는 눈을 완전히 바꿔주는 자, 핵심 기술과 노하우예요. 제가 이 교육방에서 드리는 자료들은 그냥 인터넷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자료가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와, 이 정도면 시장이 좀 다르게 보인다, 분석 퀄리티가 아예 다른 레벨인데요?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여러분들도 좀 아실 거예요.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어떤 시선으로 이제 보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 지금 선택은 두 가지예요. 그냥 뉴스 보고 차트만 보고 남들 다 아는 정보로 움직이면서 불안하게 매매를 이어가느냐, 아니면 진짜 정보가 있는 이 사람들 사이에 들어와서 시장의 움직임을 미리 알고 준비하느냐. 여러분 스스로 어떤 길을 선택할지 결과는 그 선택에서 갈립니다. 저 코동이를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이 세력 매집 패턴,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숨겨진 뉴스의 흐름, 개미들은 절대 모르는 이 자면 구간, 그 다음에 진입 이탈 타이밍 이 구간 압축 정리까지 모두 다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이제 성공이라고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이 준비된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극단적으로 벌어지는 구간이에요. 여러분, 기회는 분명히 있습니다. 다만 이 준비된 사람만 가져갑니다. 교육방은 지금도 열려 있습니다. 불장이 본격적으로 오기 전에 들어오셔서 제대로 좀 준비해보세요. 이런 자리 진짜 자주 오지 않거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저 코동이 교육방에서 더 깊은 이야기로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결과는 그 선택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